아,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아, 어떡해. 안녕하세요, 통닭천사입니다. 아, 일 박 이 일 집에 갔다 왔는데 택배가 많이 쌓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같이 까보려고 합니다. 까볼까요? 제 오늘 <laughs> 얼굴 상태가 좋지가 않은데 뭐 안 좋은 일 있었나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근데 오늘 컨디션 너무 좋다는 거. 그냥 원래 얼굴이 이렇다는 거. 뭘까요? <laughs> 아, 이거구나. 아, 제가 <laughs> 그, 이 셀러버터라고 이거를 되게 업체에서 보내줘서 되게 잘 먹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다 먹고 업체분이 제 인스타에 살 많이 빠지셨네요 이렇게 달으셨길래 셀러버터 더 줘 이렇게 달았더니 <laughs> 아, 너, 너무 많이 보내주셨는데? 더 줘! 했더니 진짜 더 주셨네요. 아, 고맙습니다. 무슨 새로운 제품도 넣어주셨네. 이거 셀러버터 세 박스랑 또 다른 뷰티라이너 세 박스, 총 여섯 박스에 알파컷 두 개 추가! 감사합니다. 이거 먹고 또 살을 가열차게 빼보겠습니다. 셀러버터 더 줘! 그리고 요거는, 아, 이거 뭔지 알 것 같다. 되게 되게 예전에 시켰던 옷 같다. 아니, 지금 겨울인데 이거를 지금 배송을 해줘? 요런 옷입니다. 무슨 더블유 컨셉에서 반값 행사인가? 해가지고 거기에 쿠폰권 만 원짜리 먹였더니 육만 얼마에 샀어요. 한번 입어볼까요? 이 옷도 진짜 지금 마음에 든단 말이에요. 아, 이거 오오티디 찍어야 되는데 또 까먹었네. 아, 못 말려, 못 말려. 통닭천사 못 말려. 호호, 이놈 봐라. 갑자기 귀족을 만들어버리네, 사람을. 응? 사람을 이렇게 귀족을 만들어도 되는겨? 아, 이거, 이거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잘 산 것 같은데? 이렇게 짤뚱하네요. 밑에 잘 가려야겠다. 괜찮은 것 같은데요? 보들보들해요. 보들보들. 이 가격 주고서 뭐 이 정도 자켓 살려면은 막상 찾으면 없어. 그리고 <laughs> 이건 오늘 가져온 거! 오늘 저희 집 김장했거든요. 음, 김치 냄새. 한 포기 싸달라고 했는데 두 포기 싼 거 같아, 엄마가.
아무튼 엄마 잘 먹을게요. 오늘 이 김치를 저희 엄마랑 숙희 아줌마라고 엄마 절친인 아주머니랑 저희 막내 이모 이렇게 셋이서 담더라고요. 저는 뭐 안 도왔냐고요? 저는 허드렛 일 좀 했습니다. 아무튼 근데 엄마 나는 반포기만 줘! 이랬더니 엄마가 더 가져가! 이래서 내가 아니야 나는 반포기만 줘! 이랬더니 이모가 넌 도대체 집에서 뭘 먹고 사는 거야? 이래서 내가 그때부터 생각했어. 아, 나 집에서 도대체 뭘 먹고 살지? 아직까지도 풀리지 않는 의문. 집에서 그렇게 막 라면을 막 끓여 먹거나 하지도 않거든요. 나는 뭘 먹고 사는 걸까요? 아하하, 이것도 뭔지 알겠다. 이것도 주문한 지 오래됐는데 너무너무 늦게 온. 오, 이놈 봐라. 이렇게 늦게 오면 어떡해? 짜잔. 겨울에는 머리 감는 게 너무 싫기 때문에 모자 이쁜 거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인스타에 광고가 매일 뜨길래 한번 사본 털모자입니다. 한번 해볼게요. 괜찮은데요? 어, 좀 쫑긴다. 그래도 괜찮은데요? 그 다음에 뭔지 알 것 같다. 얼렁뚱땅 상점에서 저희 오빠가 그린 일러스트로 후드티를 지금 판매를 하고 있는데 거기 물류업체 사장님이 막 그 실수로 막 송장 잘못 입력하시고 막 그런 것 때문에 저한테 죄송하다고 케이크를 보내주셨어요. 그 케이크인 것 같아요. 베키아 앤 누보 치즈케이크 잘 먹을게요. 그 다음 택배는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저랑 오빠 여기 정수리 머리 없다고 걱정해주셔가지고 탈모 샴푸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보내주신다고 했거든요. 아, 나 이런 거 처음 받아봐. 아, 어떡해. 아, 검은콩으로 뭐 만들었나 보다. 요거랑 머리 뿌리는 거랑 트리트먼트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박스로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우리 오빠 거까지 두 박스. 오빠 거에도 편지 있나 볼까? <laughs> 없어 없어. 나만 있어. <laughs> 이로써 탈모계의 최강자는 누구인가? 그리고 오! 대용량도 이렇게 하나 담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 이런 거 보내면 나 진짜 운단 말이야. 길어, 길어, 길어. 아, 아, 진짜 고마워요. 음, 고맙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하다. 너무 고맙다. 그리고 마지막 박스. 따란. 저 그 제 집들이 그거 보시고 아, 향 좋아하세요? 저 디퓨저 만드는 사람인데 디퓨저 보내드릴게요 해서 내가 얼른 주세요 <laughs> 이렇게 했던, 아, 거기서 보내주신 거구나. 아, <gasps> 직접 구우셨나봐. 직접 구운 것 같은 쿠키가 들어있어요. 르뱅 쿠키 같은데? 쿠키? 오, 일단 쿠키에서 너무 놀랬고. <gasps> 이 고급스러운 상자 뭐임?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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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는 진짜 안 보여드릴 수가 없다. 압, 압생트? 이렇게 읽는 게 맞겠죠? 에, 앱센트, 앱센트. 응, 쉣. 이렇게 많이 보내주셨다고? 와우, 미쳐 진짜. 아, 이거 뜯기도 아까워 진짜 이제. 잠깐만. 여기 밑에 다 이름이 써있어요. 늘, 늦은 오후 숲속 산책길이랑 깊은 숲 이끼 물방울이랑 해지기 전 도시 풍경이랑 아침 햇살 드는 꽃집이 있거든요. 저는 해지기 전 도시 풍경. 주홍 노을 속에 도시의 불빛이 떠오른다. 어머, 웬일이야. 나 못 쓰겠다 진짜 아까워서. 아, 진짜. 아, 포장이 너무 이쁘잖음. 아, 좋다. 인센스. 인센스라고 써있어, 인센스라고. 좋다. 이거 여기서는 인도 냄새 안 난다. 그 향, 인센스 향이 거의 다 난 항상 인도가 떠올랐는데, 아, 좋다. 이런 걸 네 개나 보내주셨다는 거. 쇼핑백도 같이 동봉해주신 게 이렇게 선물할 때 있으면 하라고 이렇게 하신 것 같은데 그냥 내가 다 써야겠다. 패키지 디자인부터 막 너무 막 공을 너무 많이 들이셨다. 아, 근데 이거를 내가 공짜로 받은 거거든요. 내가 받아도 되나 모르겠어, 솔직히. 이게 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비싼 선물인 것 같아서 내가, 아, 너무 죄송스럽네. 아, 근데 너무 좋다. 아, 몰라 몰라. 너무너무 좋다. 이거 보내주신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 직접 만드신 것 같은데요? 합격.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음, 너무 좋아.
참 진짜 뭐 연예인병 걸린 것도 아니고, 아, 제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나 모르겠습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건 오바고. <laughs> 아, 근데 딱 직관적으로 드는 생각은 기분이 너무 좋네. 기분이 너무 좋아. 선물 주는데 싫어할 사람이 어딨어. 사랑해요, 앱센트. 아, 너무너무 재밌다, 진짜. 너무 재밌고 행복해요. 그러면은 오늘의 언박싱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안녕. 아, 근데 이 옷 아까워. 씨, 이게 뭐 입지도 못하겠네, 이거. 안녕.